소개팅에 웬 꼬마? 너 차 있어?
스포츠카 세 대.
그럼 집은?
집. 강남의 아파트만 다섯 채. 그리고 무제한 블랙카드도 있어. 어때? 누나가 시집만 와주면 이거 전부 다 누나 거야.
소개팅 상대가 재벌집 꼬마라니. 내가 밥도 떠먹여줘야 하는 거 아니야? 저기 꼬마야, 우린 안 맞아, 안녕.
뭐가 안 맞아?
나이가 안 맞잖아.
나 말고 난 삼촌 대신 나온 거라고.
어? 이게 누구야? 김수정이 오랜만이네. 설마? 나랑 헤어지고 아직도 남자친구 없는 거 아니지?
아니 그게 뭔 개똥 같은 소리야. 나 남자친구. 아, 보이지? 내 아들이야.
내가?
이따가 맥도날드 사줄게.
엄마, 엄마.
그동안 비싼 척은 다 하더니 누굴 만나라 했는데 고작 애 딸린 남자야. 참 보기 좋다.
적어도 너 같은 찌질한 남자는 아니야.
찌질이, 하하하.
누가 봐도 찌질한 남자 같죠?
너희 같은 서민들이랑 말 섞는 건 정말 불쾌해. 내 여친은 대한그룹 임원이야. 며칠 후 그룹 송년회에도 초대받았어. 상류층만 모이는 파티라고 네가 알긴 해.
우리 아빠 회사 파티라고? 우리 엄마 남편이 대한그룹 회장이야.
야야, 그건 너무 갔어.
아이고, 네 아들 허풍이 심한데? 아주 잘 키웠네. 좋아. 그럼 이번 주말에 회장이라는 네 남편 데리고 한번 와봐. 우리 좀 소개시켜줘.
아, 그게 내가 좀 바빠.
그래, 거기서 만나.
흥.
망했다, 망했어. 내가 어떻게 대기업 송년회에 가.
걱정 마. 누나가 우리 삼촌이랑 결혼만 한다면 내가 데려가 줄게.
아야야? 민준아, 내가 뭘 잘못했어?
삼촌, 몰라서 물어. 나이가 몇인데 아직도 노총각이야. 내가 직접 나서야겠어.
너도 아직 못 찾았잖아.
이미 괜찮은 사람을 받았어.
뭐라고?
잔소리 그만하고 초대장이나 두 장 줘. 빨리빨리.
친구 데려갈 거야?
No no, 삼촌 여자친구. 안녕하세요.
두 분 안으로 들어가세요.
이제 내 말 믿겠지?
아이고 도련님, 제가 몰라 뵀습니다.
어이, 김수정이 정말 왔네?
자기야, 이 사람이 전 여친이야? 뭐 이런 별 볼일 없는 사람을 만났어?
아줌마, 아줌만 거울도 안 봐요.
이 꼬맹이가. 아이고, 손이 미끄러졌네. 미안.
일부러 그런 거잖아요.
그럼 어쩔 건데?
김수정, 네 남편이 대한그룹 회장이라고 하지 않았어? 왜 같이 안 왔어?
우리 회장님이 이런 거지를 왜 만나겠어?
일이 있어 좀 늦는다고 했어.
늦게 온다는 거야? 아니 못 온다는 거야? 하하. 김수정, 지금 내 여친한테 봐달라고 해봐. 그러면 여기서 밥은 먹고 가게 해줄게.
빌어야 할 사람은 너희들이지.
얘가 여기서 이러면 안 되는데. 내가 셋 세면 같이 뛰는 거야, 알았지?
꼬맹아, 넌 뭔데 센 척이야? 경비, 이 수상한 두 놈 당장 내쫓아.
내쫓아.
하나, 둘, 셋, 뛰어.
바로 그때
아?
두 사람은 서로를 알아본 걸까요?
누구를 내쫓는다고?
통쾌한 참교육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.